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살고 있는 개그맨 윤석주입니다. 제가 제주도에 한 4년 살다 보니까 참 많은 광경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또 사진을 찍으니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제주도 셀프 웨딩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 제주도에서 진행하는 셀프 웨딩, 셀프 웨딩이 뭘까요? 네, 대충 감이 오시죠? 결혼식을 앞둔 예비 신랑 신부가 이렇게 볕 좋고 약간 이국적인 분위기의 제주도에서 본인들의 사진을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본인들의 시각으로 만들어내는 멋진 사진 한 장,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 제주도에 오는 거죠. 이게 바로 셀프 웨딩입니다. 보통은 사진 작가들이 그들의 감성으로 사진을 만들어주는데 다 필요 없다. 우리는 우리 감성으로 사진을 만들 것이다 해서 신랑 신부가 셀프 웨딩을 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저도 제주도에 살면서 오름이랄지 바다랄지 거기서 신랑 신부가 뭐 웨딩드레스, 턱시도를 입고 멋진 사진을 본인들끼리 찍는 모습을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자, 바쁘신 분들 위해서 제주도에서 이루어지는 셀프 웨딩에 대해서 빠른 결론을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도 제주도에서 우리 신랑과 우리 신부와 함께 가가지고 멋진 사진 촬영을 해봐야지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돈도 안 들어가고 거기다가 우리만의 그림을 만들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건 돈이겠죠. 그죠? 사실 예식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린 이거라도 좀 아끼자라는 취지에서 우리끼리 사진을 찍는다. 물론 취지는 좋아요. 하지만 과연 돈을 아낄 수 있을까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제주도에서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는 셀프 웨딩은 미친 짓입니다. 왜 미친 짓이냐? 돈 버리고 시간 버리고 좋은 사진 안 나오고요. 거기다 한술 더 떠서 둘이서 엄청나게 싸울 그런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이거는 정확한 얘기예요. 100%예요. 제가 여기서 셀프 웨딩 하면서 막 서로 쥐어뜯고 싸우는 커플 엄청나게 봤습니다. 왜? 왜? 원래는 촬영이라는 거는 촬영자가 있어야 되고 모델이 있어야 되는 그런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진 촬영이라고 하면은 보통 누가 촬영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모델이 있어야 돼요. 근데 모델이 직접 촬영을 한다? 그래요. 가끔 셀카로 찍다가 얻어 걸려서 잘 나온 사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웨딩 촬영에서 웨딩 사진이 딱 한 장이 필요한가요? 그 한 장을 위해서 2박 3일을 버려요? 이건 말이 안 되거든. 예. 여러분들이 지금 인스타나 페이스북에서 보시는 제주도 셀프 웨딩 촬영이라고 해서 뜨는 많은 멋진 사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셀프로 촬영했을까요? 아니에요. 셀프 촬영이라고 하고 사진 작가들이 다 찍은 거예요. 하지만 그 왜 태그를 셀프 촬영이라고 했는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셀프 촬영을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그러지 말고 사진 작가한테 찍어라, 이런 의미로 그렇게 태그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셀프 촬영은 절대 셀프로 찍은 사진이 아니에요. 모두 다 100% 사진 작가들이 찍은 사진이에요. 자, 그렇다면 왜 셀프 촬영이 불가능하고 미친 짓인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여러분과 함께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신랑 신부가 멋지게 옷을 일단 차려 입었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옷도 입고 머리도 하고 메이크업까지 끝냈어. 자, 이거는 본인들이 할 수가 있어요. 그죠? 예, 머리는 맨날 하는 일이고 메이크업도 맨날 하는 일이잖아. 하지만 여기서 좀 돈을 아끼자. 그래, 좋아 해가지고 본인들이 신부 화장을 하고 본인들이 머리를 했어. 여기까지 좋다 이거야. 자, 카메라 삼각대를 들고 자, 외부로 나갔어요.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기죠. 자, 그렇다면 과연 사진을 그동안 내가 많이 찍었던 사람들도 셀프 웨딩이 가능할까요? 불가능해요. 절대 불가능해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진기를 많이 만져보지도 않은 분들이 셀프 웨딩을 하러 정말 많이 옵니다. 렌즈의 화각이나 렌즈의 그런 그 렌즈마다 또 특성이 있는데 그걸 이해하지도 못한 그런 분들이 그냥 카메라에다 번들 렌즈 하나 껴가지고 방금 산 거 같은 카메라 들고 많이 오세요. 진짜로. 그리고 좋다 이거야. 좋아. 계속해서 진행해 봅시다. 자, 일단 신부를 바다에 세워놓습니다. 자기야, 거기 서 있어. 자, 내가 화각을 맞추고, 자, 구도를 맞추고 타이머를 누르고 찰칵. 자, 10초 타이머 눌렀어요. 착. 그 다음에 뛰어가서 우리 와이프 옆에 섰어요. 좋은 사진이 나올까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불가능하죠. 왜냐면은 그 10초 사이에 제주도는 바람이 많이 불어요. 우리 예비 신부의 머리가 이렇게 날아가서 미역처럼 눈에 걸려 있을 수도 있고요. 볼에 걸려 있을 수도 있고요. 일단 요게 사진이 한 장 얼굴에 좀 이상하면은 요게 NG거든요. 거기다가 내가 사진을 찍기 전에 예비 신부의 포즈는 잡을 수 있지만 내가 내 포즈는 어떻게 잡을 건데? 내가 내 포즈는 어떻게 잡을 건데? 내 포즈는 누가 봐줘? 사진을 찍을 때 되게 중요한 게 고개의 각도예요. 사진에서 약간 여기서 약간 요만큼 되든가 요만큼 돼 사진 되게 이상해진다. 자, 똑바로 서 있는 거랑 사진에 따라서 약간 기울여야 되는 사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각도는 누가 조절해 주냐 이거야. 그래요. 사진을 10년, 50년, 100년 찍은 사람도 본인 얼굴을 본인이 컨트롤해서 본인 사진으로 담을 수 있을까요? 많이 불가능하다고 봐요, 저는. 그리고 그 사이에 해는, 자연은, 자연이 내 마음대로 움직이나? 노출은 좋아요. 오토로 해놨다 쳐. 갑자기 구름이 껴가지고 얼굴 까맣게 나오면 보통 사진 촬영자가 있으면 옆으로 옮긴다든지 아니면 좀 시간을 갖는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셀프 촬영할 때는 구름이 와서 내 얼굴 가린 걸 내가 알아요? 모르거든. 또 사람이 뒤에 지나가. 그럼 어떻게 할 거야? 포토샵으로 지워? 아니 지금 카메라도 제대로 모르는데 포토샵으로 알아요? 더 불가능한 일이야. 사람 통제 어떻게 할 건데? 불가능하다니까요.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은 제가 제주도에 살면서 오름이나 바다에서 정말 많은 셀프 촬영자들을 봤어요. 옷을 입고 메이크업을 한 거 보면 정말 많은 노력들을 했는데 사진에서 노력을 안 해요. 자, 메이크업을 하고 옷을 입고 이거 뭘 위해서 하는 거예요? 사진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야? 사진을 위해서. 정작 중요한 게 뭐냐고. 사진이에요, 사진. 드레스나 뭐 턱시도 약간 싼 거 입어도 티는 안 나요. 사진은 티 팍팍 나요. 그래가지고 뭐 폰카로 사진 찍는 분들도 많습니다. 폰카 세워놓고. 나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아니 저렇게 옷 매무새에 신경을 많이 썼는데 어떻게 사진을 폰카로 찍어? 폰카가 요즘 많이 좋아졌다 이거야. 그래, 인정해요. 그런데 폰카는 아니에요. 왜 아니냐고요? 좋아졌는데. 여러분, 폰카가 그렇게 좋으면 저와 같은 사진 찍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큰 카메라를 쓰겠어요? 폰카 쓰지. 폰카가 좋으면 폰카 쓰지. 왜 자꾸 좋으면 작은 거 쓰지. 뭐하러 큰 거 쓰냐 이거야. 바보예요? 예? 아직 폰카는 아니라니까. 특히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아웃포커싱, 이런 건 폰카로 불가능해요. 아니, 불가능은 아니지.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사진이 안 나와요. 아이폰에 인물 모드가 있어가지고 뒤 배경 날림이 돼요. 이거는 광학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전자식으로 이 안에 프로그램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되게 어색해요. 아직까지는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앞으로 더 좋아지겠지만 아직까지는 아니에요. 여러분, 이 좋은 순간을 폰카로 찍으시겠어요? 저도 사진을 찍는 사람이지만 여러분, 사진에 돈 아끼지 마세요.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사진 비용이 비싸면은 그만큼 좋은 사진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사진 비용이 비싸다고 좋은 사진이 나오는 건 아닌데, 사진 비용이 비싸면 그만큼 좋은 사진, 내 마음에 맞는 사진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왜? 사진 비용이 크다는 거는 그 사진 작가가 갖고 있는 장비라든지 능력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좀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비싸면 비쌀수록 좋은 퀄리티의 사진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서 또 궁금하겠죠. 기존 사진 작가들은 셀프 웨딩이 가능할까요? 네, 일단 사진을 찍는 제 입장에선 좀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물론 어찌어찌 가능하겠지만은 누가 찍어주는 것보다 훨씬 불편하고 안 좋은 사진이 나오는 게 확실합니다. 예, 여기서 가능하다는 거는 좋은 사진의 기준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지금 무작위로 제 주변에 사진을 찍는 사진 작가분들 중에 제주도에서 웨딩을 하는 사진 작가 한 명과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예, 여보세요?
바빠, 우순아?
여보세요?
바빠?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윤스타 임마, 윤스타.
형, 이 전화번호 뭐예요?
야, 이거 내 거야. 나 지금 이거 아이폰으로 바꿔서 그런가?
아, 그런가 보다.
네가 지금 제주도에서 웨딩 촬영을 하고 있잖아.
예.
사진 작가가 찍어주는데 왜 그걸 셀프 웨딩이라고 그래?
아, 그 명칭이요. 그 신랑 신부들이 드레스, 헤어, 메이크업 다 준비해 갖고 와서 그런 거예요.
응. 근데 그거를 잘 모르고 본인들이 직접 찍는 거를 셀프 웨딩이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
원래 그게 맞는 거죠. 그게 맞는 건데, 예, 그게 맞는 거고, 저희가 찍는 건 웨딩 리허설 촬영이라고 하죠.
원래 그게 맞는 거지. 응. 그러면은 자, 네가 사진 작가로서 내가 너한테 물어볼게. 단도직입적으로.
예. 예.
네가 결혼을 한다. 네가 너를 직접 셀프 웨딩이 가능해?
아니요, 불가능해요.
그지?
예, 사진 작가들은 자기 웨딩 촬영할 때는 다른 사람 불러서 찍잖아요.
아니 왜 그렇게 사진 촬영 많이 해봤으면 네 거 네가 찍으면 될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삼각대 세워놓고 하는 게 일이 보통 일이 아니라서 사진 작가들도 삼각대 세워놓고 초점 맞추고 와서 포즈 잡고 하는데 누가 봐주지 못하잖아. 잡아주지 못하잖아.
아니 여기 보면은 야, 사진기 잡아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지금 바닷가에서 오름에서 막 셀프 웨딩 사진 촬영 많이 하던데 삼각대 놓고.
삼각대 놓고 많이 하죠. 많이 하는데 그게 되게 힘들죠. 왜냐면 진짜 그분들은 정말 한 10,000장 찍어서 한 몇 장 건지는 거니까.
만장 찍는 시간이 누가 찍어주는 거랑 내가 본인이 직접 만장 찍는 거랑 그 시간 차이도 엄청나게 날 거 아니야.
예. 그렇죠. 엄청나게 나죠. 그러니까 한 장소에 가서 저희가 촬영할 때 기본적으로 한 40분 정도 걸려요.
응. 그지?
예, 한 장소에서 40분 걸리는데 일반 사람들이 찍으면 한 장소에서 한 2시간 걸리죠.
2시간 걸려도 못 뽑아.
못 뽑죠. 대부분 사진 모르는 사람들은 왜냐하면 그냥 찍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진은 아시다시피 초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치?
예, 그 초점이 다 날아가요.
그러니까 그게 답답해서 내가 지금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는 거야. 사람들이 진짜 모르니까.
그리고 위치를 아무리 잡아놓고 찍는다고 해도 포즈나 이런 거를 정확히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매번 고쳐가면서 찍기 때문에 시간이 한 배 이상은 걸리죠.
그지?
기본적으로.
배 이상은 너무 짧게 잡았고 정말 많이 걸리지.
예. 네, 정말 많이 걸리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아, 뭐 이 정도면 됐지 이러고 마니까 분명한 건 사진 작가들도 그렇게는 안 해요.
오늘 인터뷰 고맙고, 야, 네 사진 있지? 저기 유튜브에 좀 게재해도 되는 사진.
예.
그거랑 인스타 아이디 좀 나한테 보내.
자, 통화 내용 잘 들으셨죠? 그래서 셀프 웨딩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시 뭐 하시는 직업이 뭐예요? 예. 예? 아, 백수예요. 아, 지금 잠깐 구독자분이 놀러 오셔가지고. 자, 그럼 백수 잠깐 오세요. 와보세요. 아, 인사.
안녕하세요. 백수입니다.
아, 갑자기 들어오셨어요.
네.
네. 구독자세요?
네, 맞습니다.
<laughs> 구독한 지 얼마나 됐어요?
한 3, 4개월 된 것 같은데요.
아, 윤석주TV가 좋은 점.
뭐, 제가 원래 보통 카메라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네.
예.
그래서 뭐, 구독하게 됐습니다.
왜 윤석주TV를 보는가?
그거 뭐, 솔직하게 팩트 그대로 까대버리니까.
예.
<laughs>
<laughs> 확실하게 까대버리니까. 예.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제가 여기서 지금 찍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은, 아직 결혼 안 하셨죠?
네. 네, 미혼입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제주도에 와서 셀프 웨딩 촬영을 많이 해요.
네.
그게 과연 가능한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어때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아, 왜요?
뭐, 어느 정도 퀄리티를 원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일단은 뭐, 포인트도 되게 중요하고, 네.
예. 그렇죠.
뭐 동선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일단은 찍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근데 사진이 좀 괜찮게 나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그렇지. 거 봐요. 지금 제가 얘기한 것들을 이렇게 사진을 찍으신 분들은 대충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의 결론 뭐냐면은 셀프 웨딩은 미친 짓이다. 여러분들이 사진 작가한테 드리는 돈을 아까워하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미래에 남는 건 뭐다? 남는 게 뭐예요? 남는 거.
사진이죠.
그래요. 그걸 위해서 왜 돈을 못 드리냐 이거야. 제주도에서 셀프 웨딩은 미친 짓이다. 정말 많은 분들이 그러고 있어서 제가 너무 답답해서 하는 말씀이에요. 셀프 웨딩은 정말 미친 짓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셀프 웨딩은
미친 짓이다.
그렇습니다. 뭐 이분하고 지금 나랑 짰겠어요? 지금 오신 분이야.
방금 왔습니다. 방금 왔습니다. 진짜.
지금 방금 오신 분이야. 예, 지금 내가 이거 녹화하고 있는데 저기서 갑자기 나타나셔가지고 딱 보니까 카메라 들고 왔길래 바로 그냥 구독자야. 근데 뭐 하시다 이렇게 백수로 계신 거예요?
그냥 원래는 이제 해외 마케팅 쪽 하다가요.
예.
네, 퇴직하고 제주도 여행 오게 됐습니다.
좋다, 좋다, 좋다. 그럼 우리 둘이서 또 밖에 나가서 얘기할 테니까 하여튼 오늘의 결론은 여러분 셀프 웨딩 하지 마세요. 말이 안 돼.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 어떤 사진 작가들도 할 수 없는 일을 어떻게 사진기를 한 번도 안 다뤄본 여러분들이 하실라 그러냐 이거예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하지 마세요. 내 마음 접으세요. 끝!